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에라 에라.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엘이모입니다. 강추위가 정말 대단했던 지난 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움츠러들었던 우리 몸에 좋은 소꼬리 수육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소꼬리는 아시다시피 소의 매우 작은 부위에 속하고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요. 온라인에서 잘 살펴보시면 1kg에 17,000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2kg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소꼬리에는 단백질, 철분, 아연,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철분은 아시죠? 여성분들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연은 남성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원기회복에는 물론 면역력 강화에 최고라고 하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재료를 보겠습니다. 소꼬리는 찬물에 1시간에서 3시간 정도 핏물을 빼주세요. 30분 단위로 물을 갈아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고기가 참 좋죠? 초벌 삶기가 필요한데요. 끓는 물에 10분 내외로 삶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소꼬리를 넣어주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소주도 살짝. 너도 한 잔. 5분이 지났습니다. 불을 끄고 찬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양파, 대파, 생강. 초벌 삶기가 끝났으면 대파와 양파, 그리고 마늘과 생강, 소주도 살짝 넣고 끓여주세요. 2시간 내외가 좋다고 하네요. 국물은 나중에 드셔도 됩니다. 고기 넣고 대파, 양파, 생강, 마늘. 물은 고기가 잠길 만큼 부어주세요. 후추, 소주. 처음에는 뚜껑을 열고 끓이고요. 끓어오르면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2시간 정도 삶아주시면 됩니다. 2시간 후에 봐요. 소꼬리를 삶는 동안 고기와 부추 위에 뿌려 먹을 초간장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식초가 많이 들어가는 양념장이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저는 사과와 배를 넣고 달달한 베이스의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 사과, 양파, 생강, 대파, 사과와 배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간장, 식초, 물, 설탕, 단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절해서 넣으세요. 마늘, 깜빡했네요. 빨간 건고추도 하나. 20분 정도 끓여줍니다. 한 소끔 끓어오르면 5분 정도 더 끓여준 후에 식혀주세요. 그 사이 끓었네요. 거품은 걷어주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2시간 정도 삶아주세요. 소꼬리 수육에 올려 먹을 부추를 썰어 보겠습니다. 잘게 썰어주세요. 식혀둔 양념 초간장은 건더기를 걸러주세요. 2시간 정도가 지났는데요. 아직은 조금 고기가 질긴 것 같아서 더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서 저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를 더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3시간을 삶았습니다. 이제 접시에 담아볼까요? 오, 잘 삶아졌네. 소면도 함께 삶아봤습니다. 소꼬리에 붙은 살 좀 보세요. 부들부들하죠? 아까 썰어두었던 부추를 듬뿍 올릴게요. 양념 초간장에 고춧가루 한 스푼 투하. 양념 초간장을 듬뿍 뿌려주세요. 이래도 되나 싶을 만큼 아주 듬뿍 뿌려주세요. 오늘도 미쳤네, 미쳤어. 그럼 우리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먼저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에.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녹아버리네요. 우와. 오, 양념장도 맛있지만 이 고기 본연의 고소하고 깊은 맛이, 와, 이거 정말 완전 감동. 와. 이번엔 부추를 더 듬뿍 올려서 한 입에.
이것도 맛있어. 이 부추와 초간장 양념장이 고기의 느끼함을 확 잡아주네요. 오, 이건 꼭 만들어 먹어야 돼. 오, 부추가 살렸네. 맛있다. 이번엔 소면도 먹어볼게요. 육수에 흠뻑 적셔서 여러분도 한 입에. 소면도 별미네 별미. 이거 맛있다. 고기 한 번 더. 오늘 소꼬리 수육 어떠셨나요? 조금 시간이 필요한 요리지만 가족들의 건강과 면역력 강화를 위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에리모였습니다.